자, 이번 시간에 같이 공부해 볼 내용은요. 자, 어떤 조건이 있습니다. 조건이 있었을 때 여기에 있는 다항식을 좀 인수분해 달라. 뭐 이런 얘기가 될 텐데. 자, 이런 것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한 문자를 먼저 좀 없애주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자, 얘를 넘겨서 z는 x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. 뭐 x는 해도 됩니다. 네, 각종 y는 하지는 마세요. <laughs> 네, 분수 나오니까. 예, 분수는 저는 좀 싫어한다고 했습니다. 이왕 만드는 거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, 자, 이제 z 자리에 x 플러스 네, 이와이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전개를 할까 잠, 잠깐 고민했는데 요놈 흰색 놈을 봤더니 여기 x로 좀 묶어주시면 뭐가 튀어나옵니까? 예, 그렇죠. x 플러스 이와이에 이렇게 하나가 좀 묶여지네요. 그죠? 얘도 마찬가지. 아이고, 이것도 파란색으로 이와이만 쓸까요? x 플러스 이와이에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. 그래서 깔끔하게 x 플러스 이와이를 한번 묶어본 겁니다. 이렇게 x 플러스 이와이로 묶었습니다. 그 나머지는 x 하나 남고요. x 플러스 이와이 하나 묶었으니까 하나 남겠죠. 그래서 x 플러스 네, 이와이 이렇게 한번 썼습니다. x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. 자, 그래 놓고 봤더니 어 여기 또 이엑스가 되죠. 한번 쓸까요? 예, 이왕 해드리는 거. 네, 이렇게 해서 이엑스 플러스 네, 이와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를 앞으로 빼시면 되겠습니다. 이를 묶어서 x 플러스 이와이, x 플러스 y. 예, 이게 답입니다. 근데 또 보기에 없다라고 또 당황을 하시더라고. x 플러스 y 여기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제트, 보기에 없으니까 냅둬도 되는데 보기에 없으니까 요놈을 z로 바꿔주신 다음에 이렇게 예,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이번 문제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. 어. 자, 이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일이 빵일 때, 자, 요거를 조금 이렇게 간단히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. 뭐 그런 얘기가 되겠는데, 일단 요런 거 나와 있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 문자를 만들거나 아니면 형태를 만들어주면 된다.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. 자, 여기를 한번 봤더니 항이 네 개입니다. 어? 그 둘둘 아니면 셋 하나 묶어서 인수분해 하고 싶죠? 저도 그래요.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요놈 봤더니 자, 일 마이너스로 묶어봅니다. 하나 세 개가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사에이제곱 빼기 사에이비 플러스 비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괜찮죠? 음. 그 요놈은 일 빼기 완전 제곱 되네요. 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아, 그럼 여기서 뭔가 만들어 보면 되겠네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음. 자, 이에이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b 빼기 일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. 또는 마이너스 b는 해서 만들어도 됩니다. 뭐 저는 어쨌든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한번 해봤습니다.
아이고, 왜 자꾸 이렇게 괄호처럼 쓰지? 일을. <laughs> 자, 일 빼기, 자, 이 에이 자리에 뭐 마이너스 b 빼기 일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. 마이너스 b는 예, 그대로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. 됐습니까? 네. 아, 이거 제곱 빠졌죠? 네. 그러면 이제 일 빼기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로 묶어서 그냥 이 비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. 이렇게 한번 써보면 되겠네요. 괜찮나요? 네. 여기다 한번 쓸게요, 이제. 자, 그러면 이게 합차죠. 그러니까 매너상 요거는 우리가 일 제곱이기 때문에 뭐 요걸 더하고 빼주면 되죠. 그래서 일과 얘를 더하면 이 비 플러스 이가 되고요. 여기서 요 놈을 빼면 예, 마이너스 이 비. 아, 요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때 요 놈을 가만히 보니까요. 요기에다 한번 써볼까? 음. 이 비 플러스 이라는 놈은 이로 묶으면 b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, 요 b 플러스 일 보이세요? 오케이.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에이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까지 이렇게 한번 써볼 수 있겠습니다. 괜찮죠? 다 됐습니다. 그래서 요 놈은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되고 요 놈은 마이너스 이 비가 되기 때문에 계산해주면 얼마다? 예, 팔 에이비다. 이렇게 해서 예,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